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 이거 스틱맨이란 게임을 해볼 건데요. 새로운 연필을 찾았네요. 뭐야? 아, 곡괭이 그리는 거야? 오케이, 그려주겠어. 똑같이. 완벽해. 완전 똑같아. 곡괭이가 아니라 곡괭. 아, 곡괭아. 오케이, 완전 똑같은 곡괭이 만들었고. 뚜까뚜까 빼. 다 캐도 되나? 다 캐다가 이런 거 나왔어. 나뭇잎 같은 거. 그래서 뭐 어쩌라고. 뭐야? 안 돼! 뭐야, 여기 어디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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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저거? 오지마, 오지마. 와, 진짜 안 오네? 오지 말라고 했는데 진짜 안 오네. 쟤 누구지? 잠시만. 안녕? 첫 색깔 친구를 찾았어요. 더 많은 색깔 친구를 모아 스케치북에 색깔을 더하세요. 아, 뭐야! 어쩌라는 거야? 나보고. 올라가자! 오, 여기 캘 수 있다. 못 캐는데?
빨리 캐! 아, 같이 캐자고. 또 색깔 친구다. 색깔 친구 또 얻었고. 이런데 막 캐야 되네. 그래야지 뭐 나오네. 이런 데는 캘 수 있나? 아, 못 캐네. 또 누구 없나? 뭐야? 헤이! 이거 또 나왔다, 이거. 누구 없어요? 너 아까 봤던 과학자잖아. 돌 4개 보석이 있어요. 그걸 모아서 돌한테 부으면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나보고 캐라고 이놈아? 아, 진짜. 뭐야, 뭐야. 아, 낚시. 첫 퍼즐 조각을 찾았어요. 모든 퍼즐은 레벨 선택 메뉴에서 언제든 볼 수 있어요. 선택 레벨에서 언제든 볼 수 있대요. 아까 이거 맞아. 이거랑 또 저거. 여기 있던 그거 없나? 또 어디 있었지? 뭐야? TNT 뭐야? TNT 뭐냐? 저 나무 살려야 되는 거 아니야, 저거? 살리자, 얘.
또 여기 근처에 있던데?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일로와, 일로와. 따라와 보세요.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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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출발! 부어, 빨리. 고마워요. 뭐야, 먹기야, 이거? 먹고 튀어! 아니, 먹튀잖아, 이건. 닌 고소? 닌 고소할 거야. 어, 뭐야? 돌 움직여! 어, 뭐야, 돌 움직여, 또. 이거 뭐야, 돌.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깜짝아. 오! 다 캤는데 아무것도 안 나왔어. 뭐 다 캤는데. 안 돼, 안 돼! 몇 마리나 있는 거야? 오씨, 살았다. 메롱, 메롱. 야구를 치러. 오, 저 뭐야, 저 뭐야. 개커다래. 쟤 먼저 죽이다.
잘했다. 뭐야, 쟤 또. 야, 그러지롱. 못 캐나, 여기? 왜 안 캐지냐? 아니, 뭐야? 왜 안 캐져? 아니, 뭐야? 또 뭐냐? 자, 지나갔습니다. 자, 지나갔는데, 열쇠? 이렇게? 이렇게 해버려. 뭐 이거? 어, 또 찾았다. 종이 쪼가리. 챕터 완료. 아, 또 뭐가 있어야 돼, 씨. 자, 다음 편에 계속. 다음 편에서 봐요.